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칠 호선 천왕역을 도보 이 분 거리로 사용 가능한 초초 역세권의 단지형 아파트를 촬영하려고 합니다.
올해 칠월부터 입주가 시작됐으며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육 층까지 총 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세대수는 사백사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린이집, 초등학교가 단지 내에 있으며 피트니스 센터랑 각종 편의시설들이 입점 완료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구조는 팔십사 타입 쓰리룸 구조인데요. 여기 지금 삼 층 한 세대만 대형 테라스를 우리 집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세대 한, 한 세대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이고요. 팔십사 타입 아파트 거실인 것만큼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채광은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은 이렇게 대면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이렇게 그레이톤 색상의 대리석 시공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습니다. 여기에는 식탁, 육인용까지 들어갈 공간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두 대 정도 나옵니다. 밑쪽에는 이제 밥솥 따위랑 이제 각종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어, 가스 나와 있고 광파 오븐은 옵션으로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현관 연동되어 있는 월 패드 이쪽에도 나와 있고요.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 싱크대도 이제 최신형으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옆쪽에는 다용도실이 이어지는데 세탁기 건조기 들어갈 공간이고요. 팬트리 룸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안방 이동하겠습니다. 안방에는 이쪽으로 이제 침대 넣으시고 옆에 여유 공간 나오고요. 이쪽에는 이제 베란다 공간이 나오는데 전동식 이제 건조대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빨래 널으시면 되고, 햇살이 잘 드는 남향 구조라서 빨래도 잘 마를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실외기실 공간 따로 나와 있습니다. 안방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이쪽엔 책장 같은 거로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 저희 사모님들 좋아하시는 이런 사-, 화장대 공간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화장품 같은 거는 이쪽 안쪽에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되고 드레스룸도 나와 있어서 공간 활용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안방에 욕-, 욕실에 욕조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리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살짝 이쪽에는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남은 방 두 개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중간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신 거울 나와 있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꾸며 쓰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여기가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에는 테라스도 나갈 수 있으시겠지만 자그마한 요 방에서만 쓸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현관은 이렇게 그레이, 살짝 모던 그레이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 한 통 반 정도 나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수납 꽃꽂이랑 이런 수납 공간이 안쪽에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팬트리 공간으로 물건 많으신 분들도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단지형 아파트의 팔십사 타입의 대형 테라스 세대 어떠셨나요? 이, 이 매물 궁금하시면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记得点赞关注哦。